자, 칠십일 페이지 구 번 문제. 어, 이 문제를 어려워하는 사람이 되게 많, 많았는데, 쌤이 여러분들을 어떻게 이해를 시켜줄까 고민을 막 하다가, 어, 어, 그래프를 이제 그려가지고 어, 설명을 할 건데 우선 문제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가는 민말이집 신경 A와 B를 나는 A와 B의 P 지점에 역치 이상의 자극을 동시에 일 해주고 일정 시간이 지난 후에 티원일 때 세 지점 큐원에서 큐쓰리까지 측정한 막 전위를 나타낸 것이다. 어, 일, 삼는 각각 큐원, 큐쓰리, 큐쓰리에서 측정한 막 전위 중 하나이다. 흥분의 전도 속도는 A보다 B에서 빠르다. 이게 힌트죠, 그쵸? 흥분의 전도 속도가 B가 더 빠르다는 거. 자, 그러면 그림을 봅시다. A와 B 뉴런이 있어요. 그쵸? 둘이 다 민말이집 신경인데 축삭의 굵기가 지금 얘가 더 굵단 말이지. 그래서 B가 흥분의 전도 속도가 더 빠르죠. 그래서 자극을 여기다가 똑같이 줬는데 우리가 일정 시간 티원이라는 일정 시간이 지난 후에 큐원과 큐투와 큐쓰리에서 어, 막 전위를 측정을 해본 거죠. 그래서 그걸 표로 나타낸 건데 어, A와 B 신경에 지금 일, 이, 삼가 큐원, 큐투, 큐쓰리 어딘지를 모르, 모르는 상태 우리가 그걸 지금 이제 찾아서 매칭을 시켜야 돼요. 어, A는 지금 일 지점이 플러스 삼십, 이 지점이 마이너스 오십사, 삼 지점이 마이너스 육십이에요. B는 일이 마이너스 사십사, 이가 마이너스 팔십, 삼가 플러스 이. 그래서 쌤이 이제 결과적으로 어디에 해당하는지는 적어 놓긴 했지만, 했지만, 어, 이거를 어떻게 찾았는지 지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보면은 쌤이 그 문제를 다시 한번 그려봤어요. 어, 지금 보면은, 어, A와 B가 있을 때 자극을 줬어. 그러면은 흥분이 이제 발생해서 시간이 우리가 흘러가면서 쭉 얘네들이 흥분이 이동할 거잖아. 그랬을 때 시간 일이었을 때, 그러니까 한 뭐, 한, 어, 한 오 밀리세컨드가 지났다라고 치면 큐원은 어떤 상태냐?
탈분극이 일어났고 큐 투는 아직 흥분 이동 안 해서 분극 상태고 큐 쓰리는 아직도 분극 상태. 그리고 시간 이가 지났어요. 그리고 좀 더 시간이 지나니까 어떻게 되겠어? 얘네들은 재분극이 되고 있고 여기 탈분극이 일어나면서 어, 나트륨 이온이 들어온 것이 이쪽으로 확산돼서 가면은 이쪽이 이제 탈분극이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는 아직 분극 상태. 그 다음에 또 시간이 흐르면 여기는 이제 과분극 상태가 되고 얘는 재분극 상태가 되고 얘는 탈분극 상태가 되고 또 시간이 흐르면 얘는 이제 다시 분극 상태가 되돌아오고 얘는 이제 과분극이 되, 됐을 테고 얘는 재분극이 됐을 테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큐 원, 큐 투, 큐 쓰리에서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다는 거죠. 그 중에 내가 이 시간 일, 이, 삼, 사 중에 어느 시간인지 모르겠지만 하나를 잡은 거야. 만약에 큐 쓰리를 잡았다. 티원이라는 것이, 티원이라는 것이 어, 시간 삼, 삼이라는, 시간 삼이라는 데를 내가 잡았다는 거지. 알겠죠? 그때 잡았을 때 큐 원, 큐 투, 큐 쓰리는 과분극, 재분극, 탈분극 상태인데 예를 든 거예요. 알았죠? 반드시 이렇게 된 게 아니고 지금 예를 들어서 이런 상태일 때 그때 우리가 막 전위를 측정을 해본 거야. 그러면 우리가 그래프를, 활동전위 그래프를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지금 큐 원, 큐 투, 큐 쓰리의 활동전위 그래프에서 어, 큐 원의 큐 원, 큐 투, 큐 쓰리의 상태를 우선 살펴보면은 이렇게 쌤이 그래프를 그리고 그 다음에 우리가 활동전위 이렇게 그래프를 그렸어. 어, 우선, 어, 신경세포 B, B신경세포에 대해서 큐 원 지점을 우리가 한번 따져보자면 이 표에서 보면 지금, 어, 우리가 이런 문제를 풀 때 이 활동전위 그래프, 활동전위 그래프에서 어, 정확한 값을 알 수 있는 지점을 우선 찾아보는 거야. 지금 B에서 정확하게 한 지점을, 한 지점으로 알 수 있는 것은 마이너스 팔십이죠. 마이너스 팔십이, 어, 우리가 과분극 상태일 때 마이너스 팔십이잖아. 그러면 B에, B에 이제 이 마이너스 팔십 부분을 찍고, 찍고, 이게 우리가, 어, 큐 원이라고 두는 거지. 왜냐하면 지금 마이너스 사십사나 플러스 이는 마이너스 팔십보다는 지금 이 그래프를 기준으로 해봤을 때 앞쪽에서 일어나는 일들이죠. 그쵸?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이, 얘네들이 큐 원이 될 수가 없어. 큐 원은, 큐 원은 이미 탈분극, 재분극을 다 거쳐가서 과분극이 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얘가 이제 마이너스 팔십이 B의 큐 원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리고 큐 투는 그럼 B의 큐 투는 어느 상태일까? 다시 똑같은 그래프를 지금 큐 투에서 또 나타내기 위해서 그렸습니다. 그러면 큐 투는 지금 마이너스 사십사 아니면 플러스 이예요. 왜냐하면 어, 마이너스 사십사를 우리가 찍어도 이쯤 될 거고 여기 두 지점이 될 거고 플러스 이를 찍어도 이 두 지점이 될 거야. 그러면 이쪽이 마이너스 사십사라면 큐 투가 될 거고 플러스 이는 여기가 큐 쓰리가 되겠지. 그리고 이쪽을 찍어도 여기가 큐 투가 되고 여기가 큐 쓰리가 될 거야. 그래서 어, 가능성이 다 있단 말이지. 이럴 때는 또 A와 비교해서 찾아 나가야 되는 겁니다. 어느 게 큐 투고 큐 쓰리인지를. 그러면 쌤은 이미, 이미, 어, 임의, 임의로 어, 이 지점 플러스 이의 두 지점 중에서 이 지점을 B의 큐 투로 두고 그 다음에 큐 쓰리는 마이너스 사십사를 이 두 지점 중에 이쪽을 큐 쓰리로 둡니다. 우선은 그렇게 두는 거지. 그러고 나서 다시 A를 큐 원, 큐 투, 큐 쓰리에 똑같은 그래프에 이제 파란색으로 표시를 해볼게요. B의 큐 원일 때 마이너스 팔십이 큐 원일 때 A는 마이너스 오십사예요. 그래서 마이너스 오십사 두 지점 중에 어, 여기는 될 수가 없지. 왜냐하면 이쪽이 되면 A가 큐 원이면 나, 어, 나머지 플러스 삼십이나 마이너스 육십이 큐 투나 큐 쓰리가 돼야 되는데 큐 원보다, 큐 원보다 큐 투, 큐 쓰리가 더 앞에 있을 수는 없잖아. 그치? 그래서 A는 어, 마이너스 오십사가 이 지점이 A의 큐 원이 되는 거야. 그러면 A의 큐 투를 또 봅시다. B의 큐 투가 지금 플러스 이라고 줬어. 그러면 마이너스 육십이 A의 큐 투가 돼. 그래서 여기에 A의 큐 투를 적어봅니다. 여기에 안 되는 이유는 뭡니까? 지금 B가 어, 속도가, 흥분의 전도 속도가 더 빠르다고 했죠. 그러면 B의 큐 투가 여기인데 A의 큐 투가 더 앞설 수는 없잖아. 그래서 A 큐 투는 여기라는 거지. 그 다음에 B의 큐 쓰리가 지금 마이너스 사십사일 때 A의 큐 쓰리는 플러스 삼십이라고 했죠. 그래서 여기에 A의 큐 쓰리를 적어봐. 지금 보면은 B가 더 빠르다고 했는데 어, A의 큐 쓰리가 더 B보다 더 앞질러 있고 또, 또 다르게 생각해보면 A의 큐 투는 여기인데 A의 큐 쓰리가 여기라는 것은 말이 안 되죠. 그래서 이것도 말이 안 되고 이것도 말이 안 되고 이렇게도 지금 말이 안 되고 있어. 그치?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 B의 큐투를 여기에 잡을 게 아니고 여기에 잡았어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은 B의 큐쓰리는 여기가 아니고 여기가 된다는 거지. 그래서 이거를 쌤이 한 그래프에 우리가 모아서 나타냈습니다. 이 그래프는 지금 봐봐. 큐원, 큐투, 큐쓰리를 각각의 그래프에 나타냈죠. 이게 맞아. 이게 실제 상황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문제를 풀 때 이 세 그래프를 다 그려서 비교하려면 시간도 오래 걸리고 더 헷갈릴 수 있단 말이지. 그래서 하나의 그래프에 이것들을 모아서 그리는 거죠. 그러면 다시 아까 우리가 잡아준 B의 큐투나 B의 큐쓰리의 지점이 잘못됐죠. 잘못됐기 때문에 우리가 맞는 걸로 다시 그려보면은 B의 큐원이 여기 올 거고 원래 B의 큐투는 여기였는데 이게 아까 잘못됐잖아. 잘못됐으니까 이쪽을 어, B의 큐투로 그리는 거지. 지금 이건 잘못된 걸 선생님이 그려놓은 겁니다. 이거 잘못된 거 다시 볼까요? B의 큐원, 큐투, 큐쓰리 우리가 잘못 잡은 거였잖아. 거기에 맞게 A, A의 큐원과 큐투, 큐쓰리 다 그려봤더니 A의 큐원은 여기 오고 큐쓰리는 여기고 A의 큐투는 여기였어. 그래서 이거 B의 큐쓰리가 A의 큐쓰리보다 느르, 느, 어, 흥분이 지금 그 발생한 그 과정이 지금 느려진 게 말이 안 되지. 또 A의 큐투가 A의 큐쓰리보다 더 뒤에 있는 것도 말이 안 된다고. 그래서 이건 틀렸어. 그래서 우리가 이걸 잡은 걸 잘못 잡았다는 거죠. 그래서 다시 제대로 잡아보면은 이게 아니고 여기가 아니고 어, 여기가 여기가 B의 큐투가 될 거고 여기가 B의 큐쓰리가 될 겁니다. 그쵸? 그러면 똑같이 B의 큐투가 지금 B의 큐쓰리로 변했으니까 어, A의 큐쓰리도 A의 큐투가 돼야 될 거고 얘는 A의 큐쓰리가 돼야 되겠죠. 왜냐하면 지금 B의 큐투가 마이너스 사십사잖아요. 그쵸? 마이너스 사십사일 때 A는 플러스 삼십인데 여기가 A 플러스 삼십이죠. 여기가 지금 B의 큐투가 됐으니까 A 큐투가 된다는 거지. 마찬가지로 B의 큐쓰리가 지금 플러스 이야. 그럴 때 A는 마이너스 육십이야. A가 마이너스 육십 여기일 때 B의 큐쓰리니까 A의 큐쓰리가 된다는 거죠. 이게 이제 바로 잡힌 거죠. 그래서 따져보면 봐봐. B의 큐원, B의 큐투, B의 큐쓰리 제대로 되고 있죠. 그 다음에 A의 Q, A의 큐원, 그 다음에 A의 큐쓰리, A의, 아니, A의 큐투, 이건 틀렸죠. A의 큐투, 그 다음에 A의 큐쓰리 제대로 지금 잡혀져 있어. 큐쓰리가 큐투 뒤에 있고 큐투가 큐원의 뒤에 있고 또 B의 큐 쓰리보다 A 큐 쓰리가 뒤에 있죠. 그쵸? 그 다음에 B의 큐 투보다 A 큐 투가 뒤에 있단 말이지. 그래서 질서가 이제 다 잡힌 거지. 이렇게 해놓고 이제 우리가 문제를 풀어 들어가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다시 돌아와서 그래서 우리가 구한 걸로 써보면 일이 큐 투가 되고 이가 큐 원이 되고 삼가 큐 쓰리가 된다는 거지. 있죠? 그러면 보기를 풀어봅시다. 기역 삼은 삼는 큐 쓰리에서 측정한 막 전위다. 큐 쓰리, 사, 큐 쓰리 맞죠? 그래서 기역은 맞다. 니은 티 원일 때 A의, A의 큐 쓰리에서 재분극이 일어나고 있다. A의 큐 쓰리는 지금 마이너스 육십이야. 그치? 여기에서 마이너스 육십은 아까 그래프를 우리가 보면 다시 와서 그래프를 보면은 A 큐 쓰리 마이너스 육십 여기 이 지점이죠. 그쵸? 여기는 지금 여기가 아니고 여기기 때문에 탈분극이 일어나고 있죠. 그래서 탈분극이 일어나고 있다가 말겠죠. 그 다음에 티 원일 때 B의 큐 투에서, B의 큐 투에서 나트륨 이온이 세포 밖으로 확산이 된다. B의 큐 투는 지금, 어, 마이너스 사십사로 아까 우리 그래프를 다시 보면 B의 큐 투는 지금 여기가 마이너스 사십사인데 재분극 구간이죠. 그렇기 때문에 칼륨 이온이 세포 밖으로 확산이 되고 있겠죠. 그래서 니은과 디귿은 틀리고 기역이 맞게 됐다. 어, 어떻게 선생님이 설명을 했는데, 어, 잘 알아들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어, 지금 한 번에 이해가 안 되면 선생님이 지금 그려놓은 그 그래프대로 한번 여러분들이 그려보고, 어, 경로를 한번 따져나가 보세요. 그러면은 이해가 될 겁니다. 자, 십 번. 그림은 부교감신경 기역과 교감신경 니은을 통한 혈당량 조절 경로를 나타낸 것이다. 호르몬 X와 Y는 각각 인슐린과 글루카곤 중 하나이다. 이거는 이제 우리가, 어, 호르몬 얘기가 나오기 때문에 중간고사 범위에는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디귿 지문은 우선, 어, 우리가 호르몬 단원에서 공부해야 되기 때문에 넘어가고 기역 니은에 대해서만 한번 맞는지 틀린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기역을 보면 신경절을 기준으로 해서 앞이 긴 뉴런이고 니은은 신경절을 기준으로 해서 앞이 짧은 뉴런이야. 그래서 기역은 교감, 아, 기역은 부교감이고 니은은 교감신경이 되겠죠.
아, 부교감, 얘는 교감. 자, 이에 대한 설명 옳은 것. 기역과 니은의 신경절 이전 뉴런의 말단에서 분비되는 신경전달 물질은 같다. 맞죠? 아세틸콜린이 둘 다 분비되죠. 니은의 신경절 이전 뉴런의 신경세포체는 척수의 회색질에 존재한다. 그쵸? 신경세포체는 우리가 척수의 속질인 회색질에 존재를 하죠. 그래서 신경세포체가 많이 모여져 있기 때문에 회색처럼 보인다고 했죠. 그 다음에 겉질은 백색질이다. 디귿, 네, 디귿은 호르몬 단원에서 공부하도록 하고 지금은 넘어가도록 합시다. 그래서 답은 오 번이 됩니다. 기역도 맞았고 니은도 맞고 디귿도 해보면 맞거든요. 답은 오 번이 됐다.